김병주 국회의원, 군 장성 출신의 김병주 국회의원이 해병대 수사에 대통령실 인물보다 더 윗선의 외압이 있었지 않나. 아, 사성장군 출신이군요. 훌륭하신 분이에요. 이분 괜찮더라고요. 친재미예요. 좋은 분이네. 어쩐지 목소리나 인상이 차분하고 믿음이 가더라고요. 역시 느낌이란 게 있어요. 국방장관 보고 하루 만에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해서 오케이 했어요. 그래, 사단장 잘라. 잘못했네. 오케이 사인이 내려졌는데 갑자기 하루 만에 더 윗선에서 사단장이라든지 죄명이라든지 다 없애버려. 대대장급 선내 밑에 애들까지만 꼬리 자르기로 해. 수사 결과를 은폐시키려는 외압이 들어왔었는데 국방부 법무관부터 국방부 차관까지 전화, 메시지 등으로 압력을 넣었어요. 수사단장에게 체포까지 하려고 합니다. 대통령 안보실 이상의 윗선이 개입한 걸로 의심된다고. 그러면 누굴까요? 국방장관이 사인하고 어깨 두드리면서 수고까지 했다라고 했던 그 문건이 보류 지시로 하루 만에 바뀐 건 그럼 장관보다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고 김병주 의원님도 보시는 겁니까? 당연하죠. 이것은 외압이 아니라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외압이 확실하다. 장관보다 윗선이면 누구입니까? 윗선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안보실이나 그 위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장관이 결재를 했고 그때 증언에 의하면 배석했던 정책실장이나 대변인이 있었는데 그 의견을 물었을 때 수사를 잘했다, 수사 결과는 공정한 것 같다 얘기를 했는데 정책실장이나 대변인이나 국방부 장관이나 그렇게 잘 됐다고 하는데 하루 만에 바뀌었다고 하는 걸 보면 강력한 권력을 쥔 자가 압력을 넣었다고 의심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 얘기를 하다가 지금 넘어왔거든요. 의견 제시를 했다고 해서 뒤집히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그 윗선까지 의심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대통령실 직속 국가안보실 실장 정도면 가능합니까? 저는 그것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어렵습니다. 국가안보실 실장보다 더 위라는 거죠. 김태효보다 더 위라고 김병주 의원이 의심을 하는 거예요. 장관이 서명하고 그 다음날 발표하기로 한 것을 안보실장 선에서 되겠습니까? 완전히 뒤집었잖아요. 더 윗선의 어떤 입김이 작용하든가 의도가 작용됐을 때 이러한 형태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보실 플러스 그 윗선까지도 여기에 의도가 있지 않느냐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증거가 있는 건 아니고 김병주 의원의 뇌피셜이긴 한데요. 그래도 의심을 해봐야죠. 그 윗선은 대통령밖에 없잖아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장관이 결재하고 하루아침에 한나절 만에 그 다음날 뒤집었잖아요. 그것이 법무관리관이 법적 검토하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해갖고 뒤집을 수 있는 사항이 아니죠. 이미 그 전에 다 검토를 했을 것이고 사성 장군 출신이 보시기에는 국방장관이 서명 결재까지 한 게 뒤집히려면 하루 만에 그 정도 윗선의 의견 정도는 있어야, 이른바 외압이 있어야 그게 바뀐다는 말씀이시죠. 당연하죠. 윤석열 대통령 정도의 권력자 정도가 돼야 국방부 장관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합당한 수사라고 결론을 내렸는데 하루 만에 뒤바꿀 정도의 권력자면은 김태효 안보실장보다 더 윗선일 가능성이 높다는 지적인데요. 다행인 게 이재명 당대표가 국방위원이에요. 국회 국방위 소속이라서 국회 차원에서 수사를 한다고 하셨으니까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재명, 채수근 상병 사건 정부 수사 결과 못 믿겠다. 국방위에서 진상을 규명하겠다. 훌륭해요, 이재명 대표. 이재명도 국회 차원에서 진상을 규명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약속 원래 잘 지키는 사람이니까 이재명은 믿어보고요. 또 김병주 사성 장군 출신도 이걸 의혹을 가지고 더 조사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좋아요. 샅샅이 물어뜯어야 돼요. 국회에서 국방부 장관 부르고 수사단장 부르고 안보실장도 부르고 다 불러서 샅샅이 파헤쳐서 윤석열 정권 흔들기 소재로 써야죠. 당연히 이거는 또 진실을 파헤치고 진상을 규명해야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채수근 상병과 유가족들의 안타까운 마음, 억울한 마음을 어느 정도 위로라도 해줄 수 있죠. 그리고 해병대와 군내 사기, 군 기강을 제대로 잡으려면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됩니다. 언론도 이것을 은폐하고 덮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언론도 역시나 군 출신들이 많잖아요. 군필자들 각 분야에 있지 않습니까? 군대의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는 군필 남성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영 대립의 문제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고 진실을 파헤치는 문제예요. 언론에서도 보도를 많이 해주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이 문제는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조금은 안심이 돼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계속해서 해병대 전우회여 일어서라, 분노해라. 후배 해병대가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 진실이 은폐되고 오히려 공명정대하게 수사한 수사단장이 항명죄라든지 여러 가지 누명을 쓰고 체포당할 위기다 그랬는데 물리력을 행사하는 시위도 멋있게 해줬으면 하는데요. 그래도 해병 전우회에서 반응을 했어요. 해병대 역대 사령관들과 함께 해병대 전우회에서 외부 개입 없이 공명정대하게 조사하라, 이렇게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기네 후배인 현역 해병대 1사단장을 지켜주지 않겠다고 그래도 정의 편에 서신 거죠. 해병대 역대 사령관들이 성명서를 발표를 한 건데 이것도 감사하긴 합니다만 해병대 군복을 입고 용산 대통령실 앞에 수천 명의 해병대 전우들이 모여서 과격한 시위 한번 해주셨으면 진짜 해병대의 자존심이 살 것 같은 마음입니다. 해병대 역대 사령관들과 해병 전우회가 고 채수근 해병 순직 사고 조사 결과를 놓고 벌어지는 항명과 외압 논란과 관련해 공명정대하고 외부 개입이 없이 결자 해지의 마음으로 군이 명확한 결과를 도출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래도 윤석열 편 들어주는 게 아니라 정의 진실 편에 서신 것만 해도 감사하네요. 감사한데 사령관들과 전우회는 14일 최근 해병대 순직 장병 수사 관련 입장문을 통해 이같이 밝히고 군 장병이 희생된 사고가 사회적 갈등을 야기하거나 우리 군과 해병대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저버리는 결과가 돼서는 절대 안 된다. 법과 원칙에 따라 공정하고 신속히 진행되도록 수사 여건을 보장하고 일체의 외부 간섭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촉구한다. 좋네요. 해병대 역대 사령관들 다들 별들 아닙니까? 전우회는 외부 개입, 외부 간섭이 없어야 함을 두 차례나 언급함으로써 사실상 해병대 수사단을 지지한 것입니다. 민심이 심상치 않다고 생각하시고 그래도 민심 편에 줄을 서신 걸 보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사령관들과 전우회는 고 채수근 해병의 살신성인이 명예로운 군인, 진정한 해병대의 표상으로 남을 수 있도록 유가족을 위로하고 희생정신을 받드는 애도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면서 국가안보의 최후 보루는 우리 군이며 해병대는 최선봉에서 국가안보와 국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정도도 많은 발전이고 역대 사령관들이 압력을 가하면 현역 해병대라든지 현역 국방부 장군들도 선배님들이 압력을 가하면 그래도 압박감을 느끼겠죠.